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짠! 카트라이더 배틀 레이싱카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상자를 살펴볼게요. 이 장난감은 37개월 이상 사용이 가능하대요. 그리고 다오랑 배찌 이렇게 두 대의 차가 있고요. 조종기가 있어요. 이렇게 조종기로 움직여서 차가 움직이나 봐요. 그러면 상자 뒷면을 살펴볼게요. 상자 뒷면에는 놀이 방법하고 조종기와 자동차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수가 있네요. 조종기에는 AA 건전지 2개가 들어가고요. 자동차에는 AA 건전지 3개가 들어가네요. 그럼 상자를 열어볼게요. 짠! 준비가 됐어요. 일단 조종기로 이 다오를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앞에 가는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가요. 뒤로, 오! 그리고 좌측을 눌러주고 앞을 눌러주면 좌회전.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오른쪽을 눌러주고 앞을 가면 우회전을 해요. 오, 재밌겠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오! 빨라요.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조형물을 가지고 케빈이 큰 트랙을 만들어서 다오랑 배찌랑 레이스를 시작해볼게요. 그럼 go go! 자, 준비가 완료가 됐어요. 저는 빨간 배찌를 할 거고요. 친구는 다오 파랑색 차를 운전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 총 10바퀴를 먼저 돈 사람이 이번 레이스의 우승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아, 그리고 또 하나. 가다가 보면은 지뢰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히 움직여야 돼요. 자, 준비. 출발! 이야! 뒤로 갔다가. 자, 케빈 한 바퀴. 오, 좋아. 두 바퀴. 자, 물풍선. 붕. 오, 안 돼. 나도 맞았다. 다시. 자, 바나나 던져놓고. 가자. 이야. 안 돼. 자, 다시 가고. 자, 세 바퀴.
야, 네 바퀴. 난 지형 무시한다. 야, 다섯 바퀴. 미사일이 나올 때가 됐는데. 자, 미사일 쏘러 가자. 자, 빠르게. 안 돼! <laughs> 역주행하면 안 돼. 자, 다시. 얍! 자, 일곱. 그렇지. 여덟. 뭐야? 왜 뒤로 가지? 뭐 있어 보여. 난 뒤로 가야지. 아니야, 이렇게. 걸렸다! 안 돼! 나 좀 구해줘! <laughs> 구해줘, 친구! 구해줘! 뭐야, 놀리는 거야, 지금? 나 구해달라니까. 좋다! 살았다! <laughs> 나 먼저, 뒤로 갈 거야, 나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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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난 거꾸로 돌아야지. 그래, 지형물을 다 부시는 거야. 좋았어. 이거는 누가 일찍 10바퀴를 도느냐가 아니야. 누가 더 멋있게 지형물을 부시냐. 야호! 아, 이거 친구들 그거 알죠? 놀이동산에 가보면은, 저리가. 놀이동산에 가보면은 범퍼카 생각났어. 그걸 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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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다시. 얍! 얍! 오! 얍! 그렇지. 오, 이거 이렇게 하면 재밌겠다. 이왕 이렇게 된 거 누가 먼저 부딪히나. 먼저 타격을 가한 사람이 1점이에요. 자, 5점 내기, 5점 내기. 자, 준비. 출발! 자, 5점 내기. 안 돼! 자, 가서 바로, 1점. 캐빈 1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2점. 캐빈 2점. 다시 돌아서. 오! 봤죠? 3점. 얍! 오, 1점, 1점. 인정. 오, 2점. 도망가자. 이거 술래잡기 해도 재밌겠다, 이걸로. 이히, 속았지롱. 돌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도망가자. 이히! 메롱. 약 올르지. 안 돼! 졌다. 오늘은 카트라이더 배틀 레이싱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친구들이 재밌거나 흥미로운 놀이가 있으면 캐빈이 플레이를 해줄게요. 그럼 안녕!